친구들 안녕! 큐티 당숙이에요. 친구들은 자랑해 본 적이 있나요? 큐티 당숙은 어렸을 때 반 대표로 달리기에 나갔다가 일 등을 한 적이 있었어요. 그때 너무 기뻐서 이곳저곳 다니면서 자랑하고 다녔던 기억이 나요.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이스라엘이 큰 전쟁에서 승리했지만 자신들이 잘했다고 자랑하지 않았어요. 오히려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합니다. 이 전쟁이 하나님께 속했고 하나님이 하신 전쟁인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. 그런데 모든 지파가 용기 있게 나간 건 아니었어요. 스불론과 납달리 지파는 목숨을 걸고 싸웠지만 루벤과 몇몇 지파는 자기 할 일만 하고 모른 척했대요. 친구들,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하나님의 일에 용기를 내보면 어떨까요? 적용 질문이에요. 하나님의 일에 용기를 내나요? 아니면 망설이나요?